여러분, 자동차 계기판에서 이 경고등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체크 엔진 경고등인데 엔진에 문제가 있을 때 들어오는 경고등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운전 중에 전혀 증상이 없는데 이 경고등이 들어와 있다면 가장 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산소 센서가 안 좋을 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산소 센서가 하는 역할과 그리고 이 센서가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 그리고 산소 센서가 안 좋을 때 증상 없으니까 안 고치고 이거 계속 타도 괜찮은가, 뭐 다른 데미지를 주지 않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산소 센서가 자동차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이 센서는 자동차 배기 파이프에 달려있는 센서인데, 사 실린더 엔진 같은 경우는 보통 두 개가 달려있고 뭐 육 실린더, 팔 실린더처럼 이렇게 큰 엔진에는 한 네 개까지 달려있는데, 하는 역할은 배기가스 중에 산소량을 측정해서 연소가 잘 일어나고 있는지 모니터링을 하는 역할이에요. 엔진의 실린더 안에서 연료와 공기가 연소가 일어나는데, 가장 이상적인 연소가 일어났을 때는 이론상 배기가스에 산소가 아예 남아있지 않아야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완벽한 완전 연소라는 건 없기 때문에 산소가 약간 남아있죠. 산소 센서가 그 산소량을 측정을 해서 산소량이 기준치보다 많으면 연료가 지금 적게 들어갔으니까 연료를 좀 더 많이 분사하라고 신호를 보내고, 산소량이 기준치보다 낮으면 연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연료를 좀 줄이라고 이렇게 엔진 컴퓨터 이씨유에 시그널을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게 산소 센서의 역할입니다. 산소 센서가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어떤 게 있냐 보면, 일단 가장 먼저 체크 엔진 경고등이 계기판에 들어오죠. 엔진 체크 경고등이 들어오면 이게 산소 센서 때문에 들어온 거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문제 때문에 들어온 걸 수도 있는데, 그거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엔진 이씨유를 스캔을 해봐야 됩니다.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받거나 아니면 오비디 커넥터 이런 거 사서 어, 스스로 체크를 해볼 수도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증상은 연비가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적인 연료와 공기 비율을 맞춰줘서 완전 연소에 가깝게 연소가 일어나야 최적의 효율이 나오면서 필요 이상의 연료를 소비를 안 할 수가 있는데, 산소 센서가 안 좋으면 정확한 데이터가 안 들어오니까 연료의 분사량을 아주 세밀하게 조절하기가 힘들겠죠. 정확하게. 그래서 연비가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idling이 불안정해질 수가 있어요. 역시나 정확한 연료량을 분사를 해줘야 idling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있는데, 산소 센서가 안 좋아서 정확한 연료량을 계산을 못하니까 idling이 오르락 내리락 좀 불안하게 움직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증상은 엔진의 출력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실린더 안에서 완전 연소에 가깝게 연소를 해야 좋은 에너지 효율로 연료 낭비 안 하면서 좋은 에너지가 나오는데, 근데 산소 센서의 문제로 인해서 지금 정확하게 연료의 분사량을 계산을 하지 못하니까 그에 따라서 엔진의 출력이 감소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연료 공기의 비율이 잘 안 맞아서 완전 연소를 해야 유해한 물질이 제일 적게 나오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유해 배기가스 물질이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이 증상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모두 다 연료의 양을 정확히 조절을 못 해줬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에요. 이 증상들이 엔진 경고등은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니까 한눈에 알 수가 있지만 나머지 증상들은 잘 체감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산소 센서가 완전히 작동을 안 한다 하더라도 엔진이 멈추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엔진 안에 있는 다른 센서들, airflow 센서나 throttle position 센서, 뭐 냉각수 온도 센서 이런 데서 값을 받아서 산소 센서의 데이터 없이도 엔진이 돌아가긴 돌아갑니다. 엔진 경고등만 들어와 있다 뿐이지 운전할 때 전혀 증상이 없고 뭐 이상이 없으니까 산소 센서가 안 좋아도 이거 계속 타도 괜찮은 건가 안 고치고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맞습니다. 산소 센서가 안 좋다고 해서 엔진이 바로 막 멈추거나 막 다른 데미지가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정비소 손님들 보면은 뭐 산소 센서 안 좋은 상태로 그냥 몇 년 타고 다녀도 아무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문제는 산소 센서로 인해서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을 때 다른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럼 엔진 경고등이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엔진 경고등이 이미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른 문제가 생겼을 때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으면 산소 센서는 당장 시급한 문제가 아니다 할지라도 정비소에 가서 점검을 하고 해결을 하는 게 좋겠죠.